여기는 라오스의 워커맨이라는 워커맨 빌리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라오스의 메콩강가에 워커맨 빌리지라는 빌딩 안에 세계 유명한 짝퉁 시장이 여기 판을 펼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안에 보겠습니다. 유명한 빌리지 짝퉁이 건강하게 이렇게 문을 열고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없는 것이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아, 다 있네요. 네, 라브. 프라다. 세계의 모든 명품은 다 여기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눈이 적어서 다 찍을 수가 없네요. 자, 뭐 있습니다.
어제 한 개 구 달러면 비싼 거야.
에?
구 달러.
어디 달러?
구 달러.
아, 모자 살라고?
구 달러.
모자 사봐. 응.
난 취향이 작아 저보다 큰 게 없어.
뭐 진품이나 진배 없네. <laughs> 이거 뭐 상표고 뭐 지랄이고 없네. 이게 뭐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가방으로 가겠습니다.
ບໍ່ໄດ້ ບໍ່ໄດ້ ບໍ່ໄດ້ໄກກາງ ບໍ່ໄດ້
저요. <laughs>
와, 이백만, 이백만 키.
이게 뭐 흥정하면 뭐 깎아야지 뭐. 로타이바. 자, 샤넬. 샤넬.
안 적혀있어.
반값 세일이나 십 퍼센트 수준이다, 가격이.
이백이십삼만 육, 이백삼십육만 구천 키.
그러니까 돈 그거 얼마 돼서? <laughs> 이십, 이십만 원 뿐이 이십만 원 뿐이 더더라.
팔, 사, 칠.
이거 한 개 이십만 원인데 뭐 이게 뭐, 이게 뭐, 뭐 십 분질도 안 되지. 십 분질이 뭐고, 오백만 원, 육백만 원 간다. 하나 사줘라. 그거.
예?
짝퉁 사줘라. 그저.
짝퉁 사지 말래.
<laughs> 아니, 짝퉁인지 뭔지 어찌 알아?
맞아. 아, 그건
그거 뭘 든다, 이 사람은. 이게 굉장히 정교하게 돼 있잖아. 봐봐.
보증서가 없잖아.
이렇게 정교하게 돼 있는데 보증서 해준다, 여기.
보증서가 없잖아. 아니,
보증서 다 해준다. 내가 얘기할까? 어? 보증서 얘기해줄까?
어, 야, 너, 너 타오다이, 음, 야,
ดอลลาร์ หนึ่งล้าน
타오다이.
구십 달러.
구십 달러? 야, 이리 와봐. 김 사장. 이리 와봐. 쓸데없는 짓거리하지 말고. 이거 구십 달러 돌란다. 응? 야, 저, 낭원, in the, the, the,
보증서는 없지, 당연히.
보증서, 보증서. 보증서 없나? 보증서.
보증서 있으면 안 되지.
보증서는 없네?
있어요, 있으면
어? 보증서 없나? 보증서가 뭐 너 있는데 어디 있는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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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clears throat> 무슨 금사나?
아니, 메이커들은 다 보증서가 있다.
금사는 것도 아닌데. 아니, 없다.
있어요.
제발, 딸소리. 생로라. 여기, 나오나. 이거, 타오다이. 생로라.
อืม สี่ล้านตัวนี้ลด สามสิบเปอร์เซ็นต์
응? 생로라.
얼마인데? 거기 찍힌 게 없네.
ยี่สิบเปอร์เซ็นต์ 백사십 사십.
백사십 달러? 아, 너, 롯다 입어.
ตัวนี้ลดแล้วจะลด สามสิบโปรแล้ว discount แล้ว
어?
디스카운트 해갖고 백삼십 달러.
또, 또, 음, 백 달러 주고 살래?
진짜 오분의 일 수준이에요. 네?
뭐, 흥정해볼까? 팔십 달러?
아니, 저 앞, 저 앞에서 깎아준대잖아요.
그래. 아니, 여기서 깎아가지고 그게 돼.
아니, 저, 아까 그 우리 통역한 사람 지금 앞에 서 있잖아요. 입구.
응.
그 사람이 여기, 여기에 오면 삼십 퍼센트 깎아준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충분히 흥정을 해가지고 가야지.
갖고 가면, 여기서 흥정하면 안 되죠.
자, 여기는 가방 코너입니다. 자, 일단은 뭐 보고, 보고 나가서 그 한 것은.
음. 없는 게 없네.
자, 이것은 옷입니다. 이야, 어쩐다, 맛이.
명품 다 있네.
명품은 다 있네. 없는 거 빼놓고 다 있네. 이 층에도 있다, 이 층에도 있어.
어마무시하네.
음, 너무 많아서 뭐 이거 뭔지 다 찍겠노?
여기서 이, 입고, 입고 해봐라, 이게. 응? 와. 이리 많은데 뭐, 이거 언제 다 찍겠어. 뭐 하루 종일 찍어도 다 못 찍겠다. 이거 뭐, 여자들 속옷도 이렇게 명품 있는가 봐. 응? 나 처음 보네. 와, 여기도. 여기는 가방, 등산, 저, 스포츠 매장이네.
이게 한 돈으로 하면은 나누기 십오 할 수 있는 거예요.
우와, 가방도 봐봐라. <laughs> 없는 거 빼놓고 다 있네. 없는 거 빼놓고 다 있어.
저 지난번에 왔을 때 그 조윤호 이사장님이 요거 사가지고 가가지고 그 집에서 칭찬받았다고.
세 개를 사야 되는데.
자, 한번 가방, 자, 들어봅시다. 갑시다. 이리 와, 이리 와봐.
네, 저기 저기 저기
저, 생로랑 살라요? 아까 흥정한 거. 생로랑, 이거. 이거.
그건 백 달러 넘을 거예요.
응?
얼마 찍혀있어요? 사백만 개 찍혀있는데 백 달러.
한번 물어보자. 그러면은, 이거 두 개 들고 갑시다. 나는 이거 하나, 하나. 요거 할 거야, 요거 할 거야. 당신은 하자.
난 이거 하지.
그거? 이거. 그거. 이거는 뭐, 씨. <laughs> 자, 좀 후적지근한데, 이거는? 백 달러 하자. 백 달러.
เขาอันนี้ สูงๆแล้ว
그만, 그만 둬라, 그러면. 나는 살란다. 야, 그것도 하더라. 백 달러 안 주면 뭐, 사보자, 보자.
샤넬. 샤넬.
샤넬 어디 있어?
샤넬
<laughs> 아, 여기 있네, 샤넬. <laughs>
샤넬백이 좋긴 좋은데. 백 달러 당하겠네, 이백.
야, 타오다이?
깁.
응, 아니, 달러.
나 달러.
백, 백오 달러.
백오 달러.
백오 달러.
저 아까 어디 갔어? 그, 저 가져가서 성경해.
아. 예.
갖다 줘.
이것은, 이거는?
진짜 정교하게 만들긴 만들었다.
구십육.
구십육 달러? 아, 오케이. 가서 좀 몇 개 보고 합시다.
응.
이것도 생로랑마요.
네.
김 사장, 김 사장, 이리 와봐. 응. 이거 따오대.
เก้าล้านสี่แสนสามสิบเก้าพัน ตัวนี้กีบเก้าล้านสี่แสนสามสิบเก้าพันอันนี้กีบ
응? 달러, 달러.
ดอลลาร์
응.
ซาซาอุสดอลลาร์
응?
사백오십 달러.
우와! Very 팽나이.
에이,
야?
ตัวนี้เก้าล้านไปเด้
팽나이, very, very 팽나이. 됐어.
이거 예쁘네, 이거.
ตัวนี้ตัวนี้สามล้านสองแสนแปดสิบเก้าแพ็คโอสิบสิบดอลลาร์
네? 백오십칠 달러?
แม่
백오십칠 달러야. 이거, 이거 다 일단 놔둬봐.
조금 정신이 없는데 조금 큰 거 없나?
ตัวใหญ่หมด
이거는, 이거는. 아와니.
อ๋อนี่
예.
원래 그거 삼백만 원짜리.
그게 삼백만 원짜리다.
응.
응?
응.
이게 삼백만 원짜리가.
어.
แพ็คกูสิบสามดอลลาร์
백구십삼 달러?
뭐 오리지널도 아닌데 너무 비싸다.
보자, 보자.
어, 백구십삼 달러.
아니, 오리지널도 아닌데 너무 비싸.
어. 어떻게 할래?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귀한 매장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거 보고 라오스에 오시면은 하나씩 준비해서 좋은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것은, 구체적인 것은 더 하게 되면 곤란할 것 같아서 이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